원장의 공금횡령 의혹이 불거지면서 수면 위로 떠오른 여수시 문화원의 파행 운영이 점입가경입니다. 여수시로부터 임대한 사무실을 훼손하고 목적외로 사용한 사실까지 드러나 반복적으로 경고를 받고 있지만 막무가내인 상황입니다. 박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가 지난주 시문화원에 보낸 시설물 원상회복 삼 차 촉구 공문입니다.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시 소유 건물을 즉각 원상복구하고 무단으로 훼손한 건물 주변 화단도 원래대로 돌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나 석 달째 이어지고 있는 시의 경고에도 문화원 측은 꿈쩍도 않고 있습니다.
버티면 된다는 식으로 이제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저희 음. 시에서도 지금 강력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조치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마을 유래사 집필과 시 브랜드 사업 계획 등 주요 예정 업무도 사실상 올스톱 상태입니다. 원장 해임 이사회 이후 삼 주째 벌어지고 있는 한지붕 두 원장의 파행이 주된 원인입니다. 절차가 잘못돼 해임 효력이 없다며 임모 원장 측이 계속 출근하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수도비니까 우리 여기 이 자리에 와서 이제 서로 이 사무실하고 교감이 돼야 되는데 외부에서 있으면서 할 수도 없는 일이고.
취재진이 방문하자 자리를 피해버린 임 원장은 경찰 조사 결과 문화원 자금 유용 혐의까지 드러나 현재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상황입니다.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고 있지만 경찰은 횡령죄의 소지가 높다는 입장. 특히 명백한 공금을 다른 통장으로 옮겨 별다른 내역도 없이 사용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대주주격인 여수시의 책임론까지 대두되고 있습니다. 문화원은 시 소유의 건물과 한 해 수억 원에 이르는 혈세를 지원받는 사실상 공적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MBC뉴스 박광수입니다.